신앙의 토대가 되는 순간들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감옥에서 그분이 죽으라면 죽는 시늉까지도 하고 또한 그분이 섬기려고 하면 섬기는 훈련, 훈련을 받습니다. 성도 여러분, 감옥에 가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 물론 나의 범죄함 때문이 아니라 어, 우리는 역사 탐방을 위해서 혹은 누군가 또한 방문하기 위해서 형무소나 또한 감, 감옥에 가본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또한 서울 근교에 있는 저도 서대문 형무소에 어, 정도는 가본 적이 있습니다. 아주 작은 독방이 있고 또한 고문실도 있고 그리고 주변은 온통 높은 벽과 철조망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역사적인 자료에 의하면 요셉은 요셉이 갇혔던 애굽의 감옥은 지하 토굴이라고 합니다. 햇빛이 들어오지 않는 어둡고 침울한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옥에 갇힌 요셉을 시편 백오 편 십팔 절에서 이렇게 묘사합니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요셉의 생애는 자신이 저지른 잘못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의 길로 자꾸만 내려갑니다. 이때 요셉이 차모, 차가운 감옥에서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터져나오는 비명과 눈물과 또한 가슴을 치며 한숨을 짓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일 절은 요셉이 자신의 어두운 그 절망의 순간에 기도를 드렸다는 암시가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여기서 인자를 더하사라는 말은 헤세드라는 표현으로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용어입니다. 특별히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성품을 묘사하기 위해서 종종 사용되는 말씀입니다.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어려움에 빠져서 주께 기도할 때에 당신의 헤세드를, 인자와 자비하심을 베풀어 주십니다. 감옥에서 요셉은 발에는 착고를 차고 몸에는 쇠사슬에 매어 있는 순간에도 불구하고 그 어두운 절망의 순간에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은 요셉에게 헤세드를 베푸시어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십니다. 요셉이 처음 구덩이에 빠졌던 것이 언제입니까? 형들에 의해서 구덩이에 빠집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애굽의 종으로 팔리면서 깊은 수렁에 빠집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감옥이라는 웅덩이에 빠졌고 요셉은 하나님 앞에 홀로 무릎을 꿇습니다.
우리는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의 결말을 미리 알고 있어서 그런지 요셉의 삶이 결국은 다 형통하고 평안하며 믿음으로 승리했다는 그 부분에만 초점을 맞춥니다. 그러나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던지는 말씀은 그 삶의 속과 겉이 결단코 평안하지 않았고 또한 괴롭고 어둡고 치열하게 고통 중에 비명을 지르며 하나님을 부르고 찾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삶 역시도 겉으로는 평안하다 포장할 수 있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치열하게 기도하며 또한 남모르게 전쟁을, 전쟁 같은 삶을 살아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코로나 시대라서 가정에, 가정에 마치 감옥처럼 살고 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어, 엄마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누가 나를 보면은 내가 아이들 학대하고 있다고. 그래서 혹시 신고나 하지 않을까 두렵다고. 그 정도로 많이 힘들고 아이들을 키우는 게 어렵다라고 표현을 그렇게 합니다. 그러므로 요셉의 개인의 삶을 들여다보고 또한 우리의 개인의 삶도 들여다봤을 때 고정관념을 버리고 다시 들여다보면 요셉의 삶도 그렇고 우리 개인의 삶도 그렇고 우리의 기대와는 다르게 자꾸만 모든 것이 흘러갑니다. 그리고 감옥이라는 그 불편한 장소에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요셉의 생각과는 다르게 그곳에서조차도 만나는 사람들을 섬기게 하는 일을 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제가 요셉이라면 저는 하나님께 이렇게 투정 부렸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제 인생도 수렁입니다. 제 인생도 수렁인데 주님은 왜 자꾸 저를 더 초라하게, 더 낮아지게 하십니까? 제가 지금 누굴 섬길 수 있는 처지가 아니지, 아니지 않습니까? 주님 너무 힘듭니다. 소리쳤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베푸신 하나님의 헤세드는 요셉으로 하여금 계속 섬기는 자리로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역설적이게도 요셉에게는 신앙의 토대를 세우는 기둥 같은 사건이 됩니다. 나는 어디에 있건 또한 어디를 가던 섬기는 사람으로 이 땅에 부름받은 존재라는 사실을 깊이 깨닫고 알게 됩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있을 때에도 섬기는 자리에 있었고 또한 지금 감옥에서조차도 섬기고 수중드는 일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왕을 가까이에서 모시며 중책을 맡았던 술 맡은 관원과 그리고 떡 굽는 관원을 섬기게 됩니다. 친위대장은 요셉에게 그들을 섬기게 합니다.
요셉이 갇혔던 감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술 맡은 관원과 떡 굽는 관원 두 명이 왕으로부터 역모를 의심받아 요셉과 함께 감옥이라는 깊은 수렁에 빠지게 됩니다. 이 절에 왕이 그들에게 노하여 감옥에 보내졌다라는 말씀은 사실 그 사실 자체가 그들의 생명이 필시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에 놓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왕이 노하여 버려진 자들입니다. 그런 그들은 요셉은 지극한 정성으로 섬깁니다. 죄 없는 자 요셉이 죄인의 신분이 된 자들을 섬깁니다. 요셉의 생애가 예수님의 삶을 예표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그러합니다. 죄 없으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 많은 죄인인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발을 씻겨주시고 또한 병을 고쳐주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 피로 우리를 섬기시고 구원하시는 지극한 섬김을 나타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그들을 지극한 정성으로 잘 섬기고 있는 장면은 두 명의 관원이 같은 날 다른 꿈을 꾸게 되면서 시작됩니다. 그 꿈은 두 사람으로 하여금 근심과 불안을 불러일으킵니다. 육 절에 요셉의 두 관원이 두 관원의 안색을 살피니 그들의 얼굴에서 근심의 빛을 보게 됩니다. 만약에 요셉이 그들을 섬기는 것이 억지로 섬기는 거였다면 그들의 안색을 살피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의 안색이 나랑 무슨 상관이 있는가 치부하며 자신이 할 일만 했을 것입니다. 만약 밥을 서빙하는 것이면 그 서빙만 하고 끝냈을 것입니다. 또한 행정적인 일이면 딱 그 일만 하고 끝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의 섬김은 진심으로 섬겼습니다. 사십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묻습니다. 상식적인 선에서 지하 감옥에서 얼굴의 빛이 변해가는 것은 당연합니다. 특별히 왕이 노하여 버려진 그들, 두렵고 떨릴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확연히 달라진 그들의 얼굴의 빛을 눈치챕니다. 전과는 다른 불안함이 있다는 것을 알아챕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놀라운 것의 시작은 그 불안한 마음 때문에 이 두 명의 관원이 낮고 천한 요셉이라는 종에게 마음문을 열고 속에 있는 자신의 속에 있는 것을 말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팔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고대 근동에서는 꿈은 신의 계시를 받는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고대 점술가들은, 어, 전술가들이나 현자들은 꿈을 해석할 수 있는 해몽서들을 만들었고, 그리고 해몽서들을 만들었고 많은 사람들은 꿈을 꾸면 반드시 그 사람들을 찾아가고 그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감옥이라고 하는 곳에 갇혀있는 그들에게는 해몽서도 구할 수 없고 또한 점술가들의 도움조차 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한 배경들이 그들로 하여금 더 불안하게 했고, 그러한 불안한 마음이 자신들의 시중을 들며 자신들의 발밑에서 청소나 하는 낮고 천한 노예의 신분인 요셉의 말, 꿈은 하나님께 있지 않습니까? 라는 그 말에 설득을 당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안에 있는 근심과 불안은 때로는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어서 듣는 귀를 열게 합니다. 우리는 매일 누구 앞에 겸손해야 합니까? 우리는 매일 그리스도 예수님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우리는 매일의 삶이 불안하고 두렵고 근심이 넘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보내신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를 돌봐주십니다. 보혜사 성령은 우리 마음에 그리고 얼굴에 있는 근심과 불안을 눈치채고 물어보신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보내신 보혜사 성령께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고 고아처럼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하시면서 성령 안에 거할 것을, 성령 안에 살 것을 명령하십니다. 즉 성령께서 우리의 근심과 불안을 아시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귀 기울일 것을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미련하여 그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누구를 찾아갑니까? 사람을 찾아갑니다. 여기저기 전화를 해서 자신들의 불안한 마음을 터놓습니다. 혹은 점을 칩니다. 또한 재미삼아 타로를 봤다고 이야기하지만 중요한 것은 낮고, 낮고 겸손해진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께 도움을 구하지 아니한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과 그리고 불안함이 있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을 찾으라는 신호입니다. 해석은 하나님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깨어 구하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시편 육십이 편 팔 절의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요셉보다 더 지극한 정성으로 우리의 얼굴의 빛과 마음의 어려움을 아시고 내게 말하라, 내게 토하라, 성령 안에 거하면 내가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관원이 높고 높은 자신들의 지위를 내려놓고 낮고 천한 요셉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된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또한 그 꿈에 대한 해석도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여과 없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요셉의 선포대로, 선포대로 해석이 하나님께 있음으로 인해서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이 되고 떡 맡은 관원장은 죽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주면서 매우 적극적인 자세를 보입니다. 당신이 복직이 되시면 복직이 반드시 될 것인데 그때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이야기를 전합니다. 십사 절 십오 절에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힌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간곡하게 부탁을 합니다. 그러나 어떻게 됩니까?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이 된 후에 요셉을 기억하지 아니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 잊었다, 잊었다고 말씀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창세기 사십일 장 일 절에서는 잊혀진 지 만 이 년이 지나갔다고 말씀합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꽉 찬 이 년이 지나갔다고 표현합니다. 한마디로 잊혀진 채 이 년의 세월이 더 지나간 것입니다. 요셉의 나이는 십칠 세에 애굽에 팔리고 그리고 그의 나이 삼십 세에 바로 앞에 서게 된다라고 봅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종으로 살았던 시간과 옥살이한 세월을 합하면 한 십 년에서 십삼 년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오 년 이상을 감옥에 있었을 것이다 라고 추정합니다. 이처럼 요셉의 십 년, 요셉의 삶은 그렇게 처음에는 형들에게 속아서 죽음을 경험하고 그 다음에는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과 거짓말로 인해서 다시 한번 억울한 죽음을 경험하며 그리고 이번에는 잊혀지는 죽음을 맞습니다. 잊혀진다는 것은 죽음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지하 깊은 토굴 속에서 잊혀져 갔습니다. 시편 백오 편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요셉을 세상 속에서 잊혀지는 방향으로 단련을 하셨고 또한 요셉을 하나님께서 죽어가는 방향으로 훈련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두터워지고 또한 신앙의 기초가 굳건히 세워지는 기간은 사실 어둠 속에 홀로 하나님과 함께 있는 고독과 외로움의 시간을 견딜 때에 우리의 신앙의 기초가 든든히 세워지게, 세워지게 됩니다. 일본의 시인이자 목회자인 코노 스스무 씨가 큰 병을 앓고 난 뒤 평생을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겠다는 다짐을 시로 하나 남깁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들어보지 않으면 바칠 수 없는 기도가 있습니다. 병들어보지 않으면 믿을 수 없는 기적이 있습니다. 병들어보지 않으면 들을 수 없는 말이 있습니다. 병들어보지 않으면 우러러 볼 수 없는 얼굴이 있습니다. 아, 병들어보지 않으면 나는 인간이기조차 어려웠을 것입니다. 라고 시를 남깁니다. 스스무 목사는 자신이 병들어 죽음 직전까지 가서야 홀로 하나님의 얼굴을 뵙고 인간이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는 기도하는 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우러러보는 한 사람으로 드디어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평생을 나환자를 섬기는 일에 바칩니다. 성경에서는 요셉이 감옥에 홀로 잊혀지는 그 이 년간의 기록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도 분명 지하 토굴 깊은 곳에서 하늘을 우러러 남들은 볼 수 없는 얼굴을 보고, 또한 남들은 들을 수 없는 음성을 듣고, 또한 남들은 도저히 바칠 수 없는 기도를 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단련을 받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그 감옥 안에서 비명을 지르고 때로는 벽을 치며 가슴을 쳐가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간으로 세워지게 됩니다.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라는 별명을 가진 요셉은 자신이 한 말, 해석은 하나님께 있다는 그 고백을 외로운 가운데 다시 되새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해석과 또 하나님의 결재가 나기 전까지 고통스러운 침묵으로 감옥 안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십 대 후반 저는 생명의 구원의 말씀을 받고 참으로 행복했습니다. 이제는 고통 끝 행복 시작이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고 난 후 행복한 길보다 고통스럽고 견디기 어려운 길이 더 많다는 것을 차츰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모르고 싶습니다, 이런 생각도 한 적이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 한 명의 참된 성도로 세워지는 것이 그저 웃으며 훈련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참으로 존경하는 영국의 스펄전 목사님도 몇 번을 하나님 앞에, 그 훈련 앞에 하나님, 저 아니어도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소리치며 도망치고 싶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 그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인간으로 세우시기 위해 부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셉의 고난이 자신의 잘못을, 자신이 잘못을 해서 겪는 것이 아닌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때로는 하나님의 작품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간으로 세우시고 만드시기 위해 잊혀지는 자리로 가서 말씀으로 우리를 훈련하시고, 고독한 자리로, 외롭고 때로는 이를 악물어야 하는 자리로 이끄셔 주님의 말씀으로 단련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살펴본 창세기 사십 장과 또한 뒤에 사십일 장까지는 조금은 길게 감옥에서의 이야기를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설교 초반에 저는 감옥에 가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한 번은 죄를 범한 사람들을 태운 수송버스가 지나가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 버스 안에는 죄수복을 입고 또한 몸은 묶여있는 사람들이 바깥 세상을 부러운 듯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를 포함한 다른 사람들도 버스에 탄 죄수들을, 그 버스를 신기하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저는 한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저곳에 타 있는 죄인들이나 밖에 있는 우리들이 마찬가지로 성경은 죄인이라 선포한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고 모든 사람이 죄인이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존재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올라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죄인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위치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이것입니다. 우리가 그 자리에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 자리, 거기가 혹시라도 감옥과 같고 칠흑같이 어두운 곳이라도 주만 바라볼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또한 해석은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맡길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낮고 천하고 초라해 보일지라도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정성을 다해 섬기는 자리로 나아갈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에이더블유 토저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운동장이 아니라, 즉 놀이터와 같이 놀 수 있는 곳이 아니라 전쟁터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여기에 한 가지 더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은 전쟁터이며 감옥과 같은 곳입니다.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우러러보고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주만 바라보며 주께서 그 자리에서조차도 섬기라면 섬길 수 있는 훈련을 해 나가야 하는 존재라는 것을 잊지 않고 지켜가야 합니다. 시편 육십이 편 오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 도다. 그리고 육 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말씀합니다. 한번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힘이심을 믿고 주만 바라보며 그곳에서부터 나오는 소망을 붙들고 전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나 자신 자체가 죄인이고 초라한 곳에 살고 있는 그러한 존재임을 깨닫는다면 내가 얼마나 더 낮아지고 낮아지겠습니까? 그 자리에서 우리는 섬기고 전진하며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부른 찬송가 사백칠 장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이 찬양은 디엘 무디의 부흥사 디엘 무디의 딸 메리 힐튼이 지은 작사 작곡가 작곡입니다. 그녀가 이 곡을 지으게 되, 어, 짓게 된 배경에는 친구와 대화를 하다가 친구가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우리는 매일 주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매 시간 언제나 주를 바라봐야 한다 라는 말을 합니다. 비슷한데 약간 비교, 비교한 거죠. 매일 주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매 시간 매분 매초 주를 바라봐야 한다. 그 말을 듣고 감동을 받아서 이 찬양시를 쓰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언제나 주는 나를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우리가 있는 거기 그 자리에서 영광의 그날이 이르도록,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죄인은 영광의 주님 앞에 이를 수 없지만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를 구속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주를 바라보고 나아가면 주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죽이셨듯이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시어 그리스도와 함께 그 자리에 올라가는 영광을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가 있는 그 자리 거기에서 주만 바라보고 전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